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장성살운에 타향에 나가 출세하거나 승진하거나 사업을 확장하거나 혼인 문제나 인간관계의 문제로 고민하고 취직이나 승진 문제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권위를 떨치며 도량이 관대하고 무관으로 명성을 떨칠 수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전쟁이나 재난의 고통에서 지인이나 사원의 도움으로 고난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부모 형제가 자신에게 고난을 주어 부부 별과가 잦은 운입니다. 부부변이 좋지 않으며 타향살이나 이민을 가거나 천하를 유람하다 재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육친과 화목하지 못할 수 있고 재물로 흉화를 겪을 수 있거나 가정이 불화하여 괴로울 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할 수 있고 아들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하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육친과 친구로 인하여 피해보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하거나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처에게 또는 아들에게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의협심으로 손해보거나 부부 불화할 수 있고 외국 출장을 가니 이별할 수 있으며 부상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오가 자양으로 시비가 분분하거나 부부 불화하고 현명하지 못할 수 있으며 자립정신이 약하고 무성의하며 열의가 없고 유시무종하며 성격이 침울하거나 속마음이 험독할 수 있습니다. 폭발사고, 화기사고, 자해, 충돌, 수술, 자살을 겪을 수 있고 부부와 자식운이 나쁜 운입니다. 그럼 권고사항으로 장성살운에 물러날 준비를 해야 하며 무조건 절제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